301번은 이거 물리 문제일걸? 내가 기억하기로. 근데 나중에 꼭 301번 없앨 겁니다. 이 문제. 봐봐.
안 해도 상관없지 않아요?
네, 그렇긴 해요. 이게 속도가속도 문제가 거든요. 그래서 60초 동안 한 차선의 일정한 지점을 통과할 수 있는 차량의 최대 계수를 구하래요. 그러니까 지금 구하라는 게 차간 거리거든요. 거리가 20분의 1의 V의 제곱에, 이건 속도예요. 일정한 속도를 가지고 있다고 이야기가 되어 있어요. 이렇게 성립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. 되시겠죠? 우리는 일정한 속력을 봤을 때 거리, 뭐지? 속력은?
그냥 나눠도 되는 거예요.
맞아요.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라고 이런 말을 하잖아요. 내가 뭘로 나오더라? 내가 기억이 안 나네. 내가 구하는 게 시간이죠. 시간 하나를, 잠시만. 거리 S, 거리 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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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. 시간이요. V분의 S 이렇게 표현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타임으로 바뀌고요. 난 여기를 속력으로 나눠줄 거예요. 그래서 20분의 V 더하기 여기가 2분의 1 더하기 여기가 5분의 V, V분의 5 이렇게 정리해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이 시간이 이제 걸린 시간이에요. 이제. 그래서 여기를 산술계수하는 거예요. 얘하고 얘 쓰시면 이거 일단 2분의 1 적어놓고 요거 꺼내시면은 2분의 1 나오시죠? 그럼 더하기 1 나오겠지. 그래서 2분의 3만큼 나오거든요. 차하고 차 사이의 거리가 2분의 3초라는 거예요. 그래서 60초만큼 돼 있을 때 통과할 수 있는 거리를 생각한다니까 60에다가 그 시간을 나눠주죠. 됐지? 그래서 계산하시면은 40 나오나? 40대가 최대치일 거예요. 근데 또 여기서 또 어가 때리겠지. 41대 아닙니까? 라고 이야기할 거예요, 분명히. 처음에 통과하는 거 기준부터 생각하면 41대 아니, 아, 그렇지요, 맞아요. 그래서 하는데, 여기 보면서는 약간 그 길이는 무시하고 이야기하는 거라서 아마 한 대가 통과하고 난 다음부터 이제 몇 개가 더 통과할 수 있는가 약간 이런 이야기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오케이? 그래서 답은 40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